이름이 뭔데?
안 얘기해도 된다고 이름은.
어, 학암포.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1박 2일로 저희가 추석 연휴 때 다른 거 뭐 하지 않고 그냥 가족끼리 친정 엄마가 엄마 모시고 가까운데 1박 2일로 글램핑장을 왔어요. 여기는 태안군 학암포 여기는 학암 학암포 수산시장에 왔어요. 지금 3시에 입실인데 글램핑 예약해놨기 때문에 3시에 입실인데 들어가기 전에
물콩탕 많이 하니까. 가리비? 키로 2만 원. 가격은 어차피 다 똑같아요. 키로 키로에
수산물 시장 잠깐 들렀어요.
새우 키로에 3만 5천 원.
그러니까 내 말은
걸어서 온다고? 어. 그럼 이따가 와.
어디 있- 어디 있는데요?
저희 여기 하남포 거기 나 나로? 나로?
그럼 배달해줄게요.
어
아니 근데 보고 가고 싶잖아. 그냥 다시 온다 해.
좋네요. 여기 앞에 바다도 있어요. 바다도. 와 여러분 이게 뭐예요? 항구요 뭐요 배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그런 다음에 아니 그러니까 조개는 어차피 껍데기니까 예를 들어서 뭐 가리비 1kg, 모듬 1kg, 뭐 백합 1kg 이렇게 뭐 3kg잖아요. 그러면은 새우 같은 경우에 1kg 24마리니까 500g 그러니까 반만 잘라가지고 그럼 17,500원이니까 어. 뭐 그런 식으로 주문하시면 돼. 뭐 키조개랑 어, 키조개는 하나에 7,000원이에요. 전복은 하나에 2,000원짜리도 있고 5,000원짜리도 있고. 보통 조개 구우실 때 그냥 맛보기로 뭐 이런 거 전복도 올리시고 하니까. 음.
그래도 일단 일단 와야지 이따가.
음.
진짜 온다고? 아 이거 배달도 된대.
음.
아 그러면 계좌이체 시키고 배달해달라고 그러자.
아 근데 우리 그런 조개를 얼마 걸까?
아, 시킬 건지 장어 3만 5천 원.
그냥 종류별로 맛있는 거로 다 넣으면 되지 뭐.
어, 얼만데?
얘 그래도 얘는 키로 얼마씩이에요?
키로에 15,000원이에요. 이것만 빼고, 동죽만 빼고.
동죽은 안 먹어도 되잖아.
네. 어차피 동죽은 좀 서비스로 넣어드리니까 구울 때. 음.
얘는 키로 1kg는 해야 돼. 왜냐면
이, 영상 찍어도 돼요?
네.
유튜브 하는데 영상 찍어도 돼요? 얼굴 나와도 돼요?
그럼 양이 나, 마, 적어.
저요? 네. 왜? 얼굴. 방송.
뭐 소고기 다 있어.
아니, 소개, 소개, 소개해 주는 거.
아, 조개 많이 안 드세요, 그럼?
여기 무슨, 어디예요?
음, 그러면은 많이 안 드시면 뭐 이거 뭐 1kg, 모듬 1kg, 새우 반 kg 뭐 이런 식으로.
아산수산. 여기 번호 010-3426-7308.
응.
새우 반에 1kg 1kg 해. 새우 반에 1kg,
따님이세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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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1kg 해.
키조개 필요 없어.
키조개 먹을래?
안 먹, 안 먹어.
그럼 이따가 전화 주세요. 그러면 그렇게 배달해드릴게요.
네.
응.
얼마라고? 어떻게 한다고?
이따가 배달.
응.
요렇게 요렇게 쭉 15,000원 키로에.
뭐 다, 뭐
골고루 골고루.
섞어서 15,000원이요?
얼마나 다 다르신지 저는 보이지 백합 많이 추천해줘요.
키로면 몇 명이 먹을 수 있어요?
배달비 있어요?
응.
키로는 아니 잡수기 나름이고 두 번지도 쓰시고 세 번도 쓰시고
배달비 없어요. 어.
여섯 명인데?
그러면 또, 또 모자라면 또 시켜.
여섯 분이시면은 1kg?
그러면 이따가 오던가 아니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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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전화 주세요.
갈게요. 몇 시까지 하신다고?
8시.
8시.
이따가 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많이 말해요?
화장실? 네. 화장실 저기 건물 옆에요. 저 건물 옆에.
친절하시네.
응, 어.
혹시 유튜브 보세요, 유튜브.
응, 응, 응.
유튜브 보시죠? 좀 눌러주세요, 구독.
에?
구독. 구독.
구독? 아, 저?
예.
아, 저.
아 빨리 와.
알았어, 알았어. 기집애.
아 가라고 빨리.
야, 그러면 여기도 안 시킬 거야.
유튜브 하시는
알았어, 마.
아, 아니, 우리 유튜브 있냐고.
알았다 알았다 엄마.
아니, 아니. 제가, 예, 구독 눌러달라고.
아, 유튜브 하신다고요? 뭐, 뭐 하시는데?
사진, 얼굴 나와도 돼요? 여기, 여기 홍보해도 되는데.
구독 구독 눌러달라고.
아,
난이네 밥상 쳐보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난이네 밥상.
잠깐만.
몰라 나 도망가.
응, 응, 응.
취소는 하지 말고 아시는 분 좀 눌러달라고 해서 제가 천명 되면 이제 승인 나거든요.
얘네.
아시죠? 무슨 말인지.
응, 응, 알아요.
난이네 밥상, 밥상. 난이네.
난인.
예.
이거요?
난이.
난이.
예. 밥.
아 난이네 밥상.
난인.
난이네 밥상. 아, 나오네, 이거.
난이, 여기 나오네.
이거예요.
응.
어, 구독, 뭐 광고, 보- 지금 승인도 안 났는데 요즘 광고 뜨네.
응, 알아요.
아, 천명 되면 이제 승인 나거든요.
응.
그래서 이제 800몇 명이라 저는 방송 보고 사람들이 구독 눌러줬는데 사람들이 다 이렇게 해서 또 하더라고.
눌렀어요.
아니, 구독 눌렀어요?
응, 구독.
아, 구독하고 요, 요, 요걸 눌러야 돼요.
응, 이거 눌렀어요.
전체 이렇게 해야지 이제 알림이 뜨거든요.
응, 응. 음.
어, 좋아요. 좋아요 누르셨구나.
네, 눌렀어요.
핸드폰 있으신 분 좀 해주세요. 여기 자주 놀러 올게요.
네. 네.
아 그리고 요거, 요거 알림.
저희도 해주세요. 저희 아산수산이에요.
예, 예.
이런 이런 걸 할 줄 아니까.
이거 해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고 취소하지 마요. 저 천명 되면 또 추가 파트로 여기 올게요.
네. 알겠습니다.
진짜로. 아니, 저는 이게 혼자서 해서 방송에서 구독자가 지금 보시다시피 800명 넘었거든요.
음. 아니, 저희도 해요, 선배가.
아, 그래요? 조회수도 초보 치고는 많이 안 나오는 건 아니에요.
음, 여기. 저 이거 선배거든요.
어, 어, 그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조반장 팁을 제가 할게요, 저도.
네. 여기 조회수 990이에요, 여기도.
어, 그러니까 이런 거 하시니까 저 이런 이렇게 처음 하거든요.
음.
이거 방송 나가면 안 되는데 진짜 나 아는 사람한테 막 좀 제가 이- 이게 채널이 먹는 건데 그냥 막 우리 집안 그 다 나와요.
아. 음. 음.
그래서 좀 아는 사람한테 말을 못했어. 근데 이제는 어떻게 어차피 다 방송한 거.
에.
이따가 해도 돼요?
네?
해.
네, 해도 돼요. 해도 참돔도 있고 문어도 많아요.
어, 제가 어 이따가 와, 올게요. 지금 온 거예요, 지금.
에, 또 오세요.
오산에서 왔어요, 오산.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네.
네. 감사해요. 다시 한 번 더 찍고. 경 아산수산 010-3466-7308 여러분 여기 저희 친정엄마 모시고 왔는데 여기 사장님이 되게 친절하셔가지고 얼굴 나오면 안 돼요?
네, 아산수산.
얼굴 나와도 상관없어요?
아니, 상관.
얼굴도 이쁘신데 예, 인사해주세요. 많이들 오세요. 여기 너무 좋네요. 여기 항구 이름이 뭐예요?
응. 학암포.
학암포?
어.
아, 그 딸들이 예약해놔가지고.
음.
예, 다음에 또 올게요.
네.
예, 수고하세요.
어딘데?
아니, 같이 왔어요. 예.
이거 이거 엄마 일로 와봐. 여기 봐봐.
아까 봤어요.
여기를 아니 여기 봐봐 동해 같다니까?
여기가 학암포 이름이 해수욕장이야, 뭐야?
학암포 해수욕장.
해수욕장이야, 이게?
어 아니 저쪽이 해수욕장이고 여기 가봐봐.
항구, 항구 아니야?
여기 여기를 찍어. 저 고기 말린 거에서 여기를 보면서 찍어봐. 아니
어머.
아니 이렇게 이렇게 보- 이렇게 보이게 찍어라. 이렇게 보여 이쁘잖아. 여기 봐봐. 이렇게.
구독 눌러달라 그랬어. 자기 아는 사람도 한대 900 몇 명이래. 그래갖고. 일단 거기 가야 돼.
아니 엄마 바다 색깔 봤어? 이게 서해 바다 색깔인데 봐봐 투명한 거 봐봐.
음.
그치? 동해 동해가 보통 요런 색이잖아. 이게 서해인데
에이, 동해, 동해는 이거보다 더 파랗고.
아니 근데 서해인데 이러니까 이쁘지 않냐고.
아, 자기 얼굴 나와도 된대. 그래갖고. 거기 가서 사야지, 이따가.
할머니 화장실 갔어 엄마.
어. 가까우니까 여기 와도 되지.